흰둥이 잘 있었어? 어휴, 못 본 사이에 살이 쪘나? 더 무거워졌네? 지난번 라이딩한 날짜를 보니까 11월 2일인가? 4개월 거의 반 만에. 자, 과연
이륜생활.
오랜만에 이 세컨 폰을 켰더니 잠금 패턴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게 몇 달 만이야 이게. 지금 너무 오랜만에 탔더니 중립을 잘 못 넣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이 성공해서 벤츠 S클래스를 타는 게 꿈이었어요. 더 좋은 S1000RR을 타고 있으니까 제 인생은 성공한 겁니다. 근데 뒤에도 S클래스 같은데? 앞뒤로 S클래스의 경호를 받으면서 라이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보통 촬영을 하면 계획을 세워서 필요한 컷만 짧게 짧게 찍으면서 라이딩을 하는데 그냥 막 들어오시네. 오늘은 아무 계획이 없이 나와서 그냥 쭉 찍고 있어요. 카메라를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우연히 유튜브 각 나오는 장면이라도 하나 찍히면 그러면 컨텐츠 하나 나오는 건데, 그것도 아니면 긴 영상을 아무 맥락 없이 편집을 해야 되는 고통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사니까 너무 좋은데 허리는 좀, 나이가 더 들어서도 알차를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건강관리를 잘해서 60이 됐을 때 셀프 환갑 선물로 파니갈레를 <laughs> 이 맛이지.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중년의 학생입니다. 온라인 대학이 온라인으로 거의 수업이 되기는 하는데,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고 하는 패턴을 하다 보면은 이제 다른 약속 잡기도 힘들고, 주말에도 사실 이 채우지 못한 공부를 또 더 해야 되기 때문에 바이크 탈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아예 안 탄 건 아닌데 정말 짧은 거리 주말에 잠깐씩 타는 정도. 그래도 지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제 학업을 응원해 주셔서 정말 큰 힘을 얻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2년이면 졸업하거든요. 3학년으로 편입을 했기 때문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 지난 영상들을 쭉 보시고 약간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는 것과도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공부하는 내용이요. 여러분들도 혹시 나이가 좀 있더라도 꼭 배워보고 싶은 것이 있었다거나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것 중에 이루지 못한 것들이 혹시 계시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시동 안 꺼먹었어.
요즘 코인 노래방은 녹음도 할 수 있나 봐요. 아하, 모니터링이 되네요. 제가 선택한 곡은 이겁니다. 점수 100점 보셨죠? 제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2층에 올라왔는데 여기는 무인 카페인가 봐요. 플레이스테이션인데? 어린아이 바이크가 잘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바이크가 보이는 곳에 있어야 마음이 편하잖아요.
대학생 할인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있고요. 학생증도 나와요. 학생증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경우가 꽤 있었고, 온라인으로 학생 인증을 하면 스타벅스 같은 곳에서 매달 쿠폰 같은 거를 줍니다. 어쨌든 학생이라는 신분이 굉장히 유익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기말고사를 끝내고 이제 겨울방학을 했잖아요. 몇십 년 만에 다시 느껴보는 그 방학의 기쁨. 정말 저녁 시간이 여유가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행복이란 건 생각하기 나름이고 본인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구나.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지만 우리의 평범한 일상도 생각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행복한 순간일 수 있다. 여러분들의 일상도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영상이 굉장히 뜸한데도 불구하고 구독 유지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학교 다니는 중에도 짬짬이 시간 내서 라이딩하고 영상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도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저는 라이더 젤로예요.